미니PC BEST 3, 여러분의 최적의 미니PC 찾기. 작지만 강력한 게임 파트너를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Chatreey 게이밍 미니PC입니다. 혹시 게임과 멀티미디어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없는 답답함을 느끼셨나요? 고성능이 아닌 PC의 한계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 Chatreey는 라이젠 5 5625U 프로세서와 최대 32GB 메모리로 컴팩트한 사이즈에서도 원활하게 멀티미디어 작업과 고사양 게임을 동시에 처리해줍니다. 작고 효율적인 이 제품은 여러분의 모든 작업 요구를 충족시킬 탁월한 솔루션이에요. 사용자들은 가성비 최고라며 속도와 효율성에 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지금 Chatreey와 함께하면 당신의 컴퓨팅 경험이 확 업그레이드 됩니다. 게이밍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미니PC FIREBAT R2를 소개합니다. 혹시 게임할 때 성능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제품에 주목해주세요. AMD 라이젠 5 3500U와 16GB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어 강력한 게이밍 성능을 제공해준답니다. 그리고 512GB SSD가 장착되어 있어 대용량 게임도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리뷰를 보면 소음과 발열 문제도 거의 없다고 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? 게다가 작고 견고한 디자인이라 더욱 만족스러워하고 계십니다. FIREBAT R2로 최상의 게이밍 경험을 함께 만끽하세요. GMKtec 미니 PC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말 그대로 초소형이지만 정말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. 인텔 올더 레이크 N100 프로세서 덕분에 클릭 한 번이면 작업 속도가 확 올라갑니다. 크기도 작아서 이동이 편리하고 공간 차지도 거의 없어요. 특히 고해상도 듀얼 HDMI 출력을 지원해서 업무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용도로도 딱입니다. 사용자들이 팬 소리가 없고 성능이 우수하다고 입을 모으고요. 윈도우 11 덕분에 가볍고 빠르다는 평가도 많습니다. GMKtec 미니 PC로 성능과 휴대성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아보세요.